용한 구미 도량동점집. 마음이 고장난 줄 알았는데 그냥 쉬고 싶었던 거였어요. 구미무당. 요즘은 그냥 감정이 고장난 느낌이에요. 안녕하세요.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. 어느 날 문득 감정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. 기쁘지도 슬프지도 않고 그저 무표정으로 하루를 버티는 자신을 보며 내가 고장난 건가 하고 속으로 묻게 되지요. 이번 상담자는 구미시 선산읍에 거주하시는 30대 중반의 남성분이셨습니다. 별일 없는 것 같은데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사람 만나는 것도 피곤하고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감정이 무너진 게 아니라 감각이 마비된 상태. 그는 대학 졸업 후 줄곧 일만 해왔고 퇴근 후에도 자기개발, 자격증 준비 등 하루도 허투루 쓰지 않았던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래도 뭔가 성과가 날 줄 알았는데 요즘은 아무리 노력해도 그게 다 무슨 소용인가 싶어요. 웃는 게 어색해지고 잠도 잘 안 와요. 그는 그렇게 자신을 고장난 사람처럼 느끼고 있었지만 신령님께서는 전혀 다른 진단을 내려주셨습니다. 신령님이 짚어주신 에너지 고갈의 흐름. 지금 당신은 고장난 게 아니라 지나치게 달려온 끝에 쉬지 못한 마음이 정지 버튼을 누른 상태입니다. 그 말에 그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낫네요. 나만 이상한 줄 알았거든요. 사람들은 다 잘 지내는 것 같아서. 신령님은 그의 사주 흐름 중 2025년 상반기까지는 정서 회복기가 필요한 시기이며 현재 흐름은 이직운이나 투자운을 보는 것보다 먼저 마음을 재정비하는 시기임을 강조하셨습니다. 상담 이후 감정을 쉬게 해주는 루틴 만들기. 그는 상담 후 스스로에게 쉬는 법을 허락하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 하루 가장 하기 싫었던 일 한 가지 줄이기. 정해진 스케줄 없이 30분 자유시간 갖기. 지금 이 기분은 잘못된 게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멈춤이다라고 말하기. 이런 건 아무 소용 없을 줄 알았는데요. 정말 신기하게도 하루가 조금 부드러워지더라고요. 마음이 망가진 게 아니라 그저 쉬고 싶었던 거였다는 걸 알게 됐어요. 멈추는 것도 운의 일부입니다. 지금 흐름은 재물운이나 직업운보다 정서운과 마음의 중심을 회복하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. 운이란 움직일 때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쉴 때도 새롭게 열리는 법입니다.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이 고장난 마음이라 믿었던 순간들이 사실은 쉼이 필요하다는 당신의 마음의 목소리였음을 온전히 받아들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